이천이십육 년에 두산이 또 한 번 픽업트럭 시장에 큰 반향을 일으킬 새로운 모델을 선보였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두산 DX 콘셉트 픽업트럭은 기존의 픽업트럭과는 전혀 다른 혁신적인 디자인과 기술을 담고 있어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두산 디엑스는 전통적인 픽업트럭의 강인함을 유지하면서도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언어를 과감하게 적용했습니다. 전면부는 각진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거대한 그릴이 어우러져 강렬한 인상을 주며 측면은 공기역학을 고려한 부드러운 곡선이 돋보입니다. 이 트럭은 두산의 최신 전동화 기술이 적용된 모델로 완전 정위구동 시스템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하여 일 회 충전으로 최대 육백오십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으며 고속 충전 기능으로 삼십 분 이내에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두산 디엑스는 전기 픽업트럭이지만 오프로드 성능도 절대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지상고를 조절할 수 있는 에어 서스펜션과 네 바퀴 모두에 독립 모터를 탑재하여 어떠한 지형에서도 강력한 주행력을 보여줍니다. 실내는 미래적인 감성과 실용성이 완벽하게 조화된 공간입니다. 대형 파노라마 스크린과 햅틱 터치가 적용된 대시보드, 그리고 음성 인식 기반의 인공지능 시스템이 탑승자의 편의를 극대화합니다. 특히 두산 디엑스는 운전자 중심의 스마트 인터페이스를 제공하여 차량의 주요 기능을 손쉽게 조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제스처 컨트롤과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합니다. 수납 공간도 두산 디엑스의 강점 중 하나입니다. 기존 픽업트럭보다 더 넓은 적재함과 차량 앞쪽에 추가로 마련된 프렁크 공간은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파워트레인은 듀얼 모터 시스템으로 전륜과 후륜 각각 삼백 마력씩 총 육백 마력의 출력을 자랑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도달하는 시간은 단 사 점 오 초로 스포츠카 못지않은 가속력을 보여줍니다. 주행 모드는 도심, 오프로드, 스포츠, 에코 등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운전자가 원하는 상황에 맞춰 차량의 반응과 서스펜션 세팅을 자동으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 두산은 이번 DX 모델을 통해 픽업트럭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자 했습니다. 단순히 짐을 싣는 차가 아니라 라이프스타일과 모험을 함께하는 동반자로서의 픽업트럭을 완성한 것입니다. 두산 디엑스는 레벨 삼 자율주행 기술도 지원합니다. 고속도로에서는 운전자의 개입 없이 스스로 주행이 가능하며 차선 변경과 전방 차량 추월도 부드럽게 수행합니다. 실내 소음 차단 기술도 대폭 개선되었습니다. 전기차 특성상 엔진 소음이 없지만 외부 소음까지 효과적으로 차단하여 고요하고 안락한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탑재된 오디오 시스템은 프리미엄 브랜드와 협업하여 개발되었으며 차량 곳곳에 배치된 스피커는 몰입감 넘치는 사운드를 전달합니다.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를 줄여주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두산 디엑스의 충전 시스템은 브이투엘 기능도 지원합니다. 외부로 전력을 공급할 수 있어 캠핑, 작업 현장, 야외 활동에서 매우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이한 점은 디엑스가 모듈형 적재함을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사용자가 필요에 따라 적재함의 구조를 손쉽게 변경할 수 있어 상업용, 레저용, 오프로드용으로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외관 디자인은 모던하면서도 과감한 디테일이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 차량 후면에는 엘이디 라이트바가 가로지르며 전면과 후면 모두 두산 레터링이 고급스럽게 강조되어 브랜드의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이 차량은 오티에이 Over the Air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지원하여 차량을 지속적으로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율주행 성능, 배터리 관리, 사용자 인터페이스 등 모든 부분이 원격으로 개선됩니다. 두산은 디엑스를 통해 글로벌 전기 픽업트럭 시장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을 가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미국, 유럽, 아시아 시장 모두를 겨냥하여 다양한 인증 절차를 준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두산 디엑스는 기존의 두산 건설 기계에서 이어져 온 강인한 내구성과 혁신적인 기술력을 그대로 계승하고 있습니다. 특히 상업용 사용자들에게 높은 신뢰도를 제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가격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두산은 합리적인 가격대를 목표로 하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이를 통해 프리미엄 전기 픽업트럭 시장에 보다 많은 소비자들이 접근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두산은 DX 콘셉트 모델을 기반으로 향후 다양한 파생 모델을 출시할 예정입니다. 더 크거나 작은 사이즈 혹은 화물 전용 모델 등도 고려되고 있으며 빠르면 이천이십칠 년부터 생산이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차량이 양산된다면 두산은 한국뿐 아니라 전 세계 전기 픽업트럭 시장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발휘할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환경 친화적이면서도 실용적인 차량을 찾는 소비자들에게 큰 인기를 끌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천이십육 두산 DX 콘셉트 픽업트럭은 단순한 콘셉트카를 넘어 실제 시장에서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완성도 높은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두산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